자, 마플시너지 미적분 백삼십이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수열 에이엔, 비엔이 어, 다음 내용을 만족할 때, 자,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거든. 일단 어, 얘는 에이엔이라는 수열의 첫 항부터 n항까지 합이니까 이건 에스엔이야, 그치? 에스엔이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인 거야. 자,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우리가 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겠지, 그지? 자, 에스엔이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고, 자, 얘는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돼, 그지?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플러스 일이 돼. 없어져. 그지? 자, 그럼 일반항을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할 텐데, 자, 얘랑 얘랑 묶어주게 되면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이가 남고 얘는 일이 남아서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이 에이엔이야, 그지? 첫 항을 원래 확인해야 되는데, 자, 일 집어넣으면 일 되죠. 자, 여기도 일 집어넣으면 얼마 돼? 일 돼. 이의 영제곱이 일 돼. 그러니까 어, 첫 항부터 어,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얘가 에이엔을 찾은 거지. 자, 그 다음에 어, 비엔을 봅시다. 비엔. 자, 여기 보면 에이엔 곱하기, 그러니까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곱하기 비엔이, 자, 에이엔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는 것은 여기 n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의 n제곱 되거든. 얘의 제곱이라는 거야, 그지? 자, 얘가 이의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잖아. 얘가 이의 n제곱의 제곱이고, 자, 이의 n제곱 하나를 날렸다 쳐봐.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bn은, 자, 이의 n제곱 남거든. 자, 양변에 이를 곱해주게 되면 bn은 이의 n 플러스 일제곱이 되겠지. 양변에 이를 곱해주게 되면은, 자, 그래서 bn까지 구했다라는 거야, 그지? 자, 이제 어, 집어넣읍시다. 어, limit n은 무한대까지 삼의 n제곱 플러스 사의 n제곱. 자, 에이엔이 요거야. 이의 n 마이너스 일제곱이지. 자, 얘는, 자, 얘 같은 경우는 어, 할 필요 없었네요. 어차피 분배 법칙 얘 나오네. 되겠네. 어쨌든 자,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자리에 n 플러스 일을 집어넣는 거야. 그러니까 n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의 n제곱이 되겠지? 자, 플러스, 자, bn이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었단 말이야. 자, 분배 법칙을 하게 되면 limit n은 무한대까지 삼의 n제곱 플러스 사의 n제곱분의, 자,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, 자, 요거 분리합시다. 이의 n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로 분리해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이엔 제곱이야. 자, 얘는 이 곱하기 이의 n제곱이잖아, 그지? 이거 약, 요거 분배 법칙 하면 없어지고 이의 이엔 제곱이 되거든. 자, 이제 우리가 밑에, 분모의 밑이 큰 놈으로 나눠주게 된단 말이야. 얘는 어차피 극한값이 영이야. 자, 얘는 일 되지, 그지? 그러니까 사의 n제곱으로 나눴다 치면 얘 일이 돼. 자, 얘 사의 n제곱 나누면 이거 일 되잖아, 그지? 그럼 이분의 일만 남아. 얘 사의 n제곱 나누면 일 되거든? 남은 게 이분의 일과 일이 남은 거야. 자, 그래서 이분의 일과 일을 더해서 얼마가 된다? 극한값이 이분의 삼이 된다는 거야. 삼이 된다. 좀 복잡해 보이긴 한데, 어, 일단 요게 에스엔이니까 에스엔을 이용해서 에이엔을 찾으시고, 에이엔 찾으시고, 요거 이제 분배 법칙 한 상태로 어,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지금 우리는 여기서 찾아버렸어요. 그냥 비엔을 찾았어. an 집어넣고 an 플러스 일 집어넣어서 비엔을 직접 찾았어. an, bn을 다 집어넣은 다음에 어, 식을 정리해서 극한값을 구한 거다.